istj,
그건 좀 그렇지 않나? 아니, 그래서 그것 좀 경우가 아닌 것 같은데 아무리 그런 사례도 없었던 것 같고.
intj,
음. 아니, 근데 지금 거의 10분 넘게 계속 들었는데도 이해가 안 되거든? 그러니까 이쯤 되면 내가 이해를 못하는 게 아니라 네가 좀 헛소리를 하는 게 아닐까.
isfj,
어? 처음 듣는 소린데? 뭔 소리야? 아, 누가 그래?
infj,
아니, 아니 사실 좀 이해가 잘 안 되는데. 아니 뭐 네 의견이니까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. 근데 나는 잘 모르겠다. 이걸 뭐 어떻게 이해해야 되지? 무슨 헛소리 아니야 이거?
estj,
야, 이거 방금 아까 말한 거랑 너무 이거 안 맞잖아. 아니 그 무슨 헛소리야. 다시 얘기. 너도 지금 네가 무슨 말 하는지 잘 모르고 있는 거 아니야?
entj,
아, 얘기해. 계속 얘기해. 아니, 너무 이게 헛소리도 너무 순도 높은 헛소리를 하니까 아, 이 친구가 드디어 이제 제2외국어를 마스터했구나. 어, 헛소리.
isfp,
음. 아니, 근데 아까 얘기했던 거는 좀, 나는 좀 도통 이해가 잘 안 된다. 아, 아니, 막 그렇게 막 틀리다라는 얘기가 아니고, 근데 이게 나는 그냥 내 생각이야. 개인적인 내 생각이고, 뭐 이게 정답이라는 건 아닌데, 아, 좀 과하지 않나. <laughs> 어, 잘 모르겠어.
infp,
그렇지. 음. 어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어. 아, 아니, 그냥 문득 좀 그냥 다른 생각이 들어가지고. 아니, 너무, 너무, 아니, 너무 말이 안 되는 것 같긴 해. 아, 근데 그냥, 아니야. 그냥 지나가도 돼. 아, 이게 좀 이해하기 어렵다 그래야 되나?
estp,
응? 아, 그건 좀 개소리 같고.
entp,
에?
아니 근데 도대체 어떻게 하면 그런 생각을 가질 수 있는 거지? 그러니까 이게 나는 그게 궁금해. 어떻게 하다가 그 생각까지 가버렸는지 그 과정? 아니 이게 뭐라 그러지? 너 혹시 최근에 고문당한 적 있어? 아니, 고문을 당하지 않고서 어떻게 그런 소리를 또 할 수가 있지? 아, 이게 되게 극심한 고문이어야 돼. 아니면은 약간 너가 너의 도플갱어를 만나서 둘이 키스를 하는 그런 고문? 아씨, 아, 좀 역겹다 근데 그지?
ESFJ,
뭐? 야, 그건 좀 아니지 않냐? 야, 너도 지금 말하면서 뭔가 이상하지 않았어? 아, 뭐 상식적으로 이게 이해가 야, 안 되지. 야, 열이면 열 사람 붙잡고 물어봐. 그 얘기가 여기서 왜 나와? 아, 지금, 야, 지금 가장 힘들어하는 사람 누군데, 야, 이게 맞아?
ENFJ,
야, 아무리 친한 친구지만, 너, 야, 그건 아니지. 진짜 완전 헛소리야, 너. 너 그렇게 생각하고, 야, 생각도 그렇게 하면 안 돼, 너. 진짜. 아, 이게, 진짜 이거 착각, 너 실수야. 진짜 이러면 안 돼.
ISTP,
아, 그거는, 야, 그거는, 야, 명백한 증거도 없는데. 막 그렇게 마음대로 추측하는 건 좀, 그냥 과한 거 아니야? 과대망상 같은 거 아니야? 아니, 그러니까 내 기준으로는 그냥 헛소리인데, 뭐 네가 굳이 그렇게 믿겠다면야, 뭐 그건 네 자유인데 남한테 피해가니까 그게 문제지.
INTP,
응? 아, 일단은 잠깐만, 나 잠깐만, 잠깐만. 근거가 뭐야? 근거가. 아니, 아니까 들어보자 한번 근거를. 어. 글쎄, 근데 그거는 근거가 될 수가 없지 않나? 그 논리라면 다른 사람들한테도 적용이 돼야 되는데, 그러면 당연히 자연스럽게 자가당착.
ESFP,
뭐? 야, 어떻게 야, 그런 헛소리를 해도 너 진짜, 야, 그런 말을 한 것도 좀 어이가 없긴 한데, 그런 생각을 했다는 건 더 소름이야, 너. 진지하게 너, 야, 야, 너 어디 안 좋아? 너 뭐 이상한 거 맞았어?
ENFP,
어? 아이, 그거는, 아니, 근데 내가 뭐 다 이해할 수는 없는 거니까. 근데, 좀, 아무리 생각해도 난 잘 모르겠다. 근데 너무 과하게 막, 뭐, 아니, 근데 개인마다 생각은 다를 수 있어. 근데, 근데 난 잘 모르겠다. 아, 솔직히 헛소리 같아. 무슨 헛소리 메이커야? 아, 진짜. 헛소리 메이커? 헛소리 메이커. 아니야. 그냥 속이 안 좋나 봐.